자, 보세요. 자, 다시 말하지만 복습 시험을 잘 봐야 돼. 알겠어? 복습 시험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죠. 그래야 자기가 모르는 거를 한번 확인하는 거고, 자기가 틀렸던 거 확인하는 거고, 뭐예요? 그런 걸 조금 조금씩 자꾸 반복을 해야지 실력이 늘지. 알겠어? 응. 거지 같은 인간들아. <laughs> 자, 볼게요. 우리 이제 좀 있으면 학교 가잖아, 그지? 어. 여기서 태정이만 학교가 다르네. 자, 뭐냐면 그 고등학교 가가지고 어쨌든 우리가 처음에는 수시를 준비해야 되잖아, 그지? 한마디로 내신을 잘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항상 말하는 건 첫 시험에 엄청 열심히 해야 돼요. 왜냐면 조금 조금 조금씩 나중에 올라갈 수는 있어. 근데 나중에 올라갔을 때 아마 그리고 선생님이 말하는 건 그 조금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건 이 친구가 능력이 되고 나중에 저게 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런데 첫 시험 1학년 때 시험을 망쳤어. 2학년 때 그리고 좀 올랐어. 정신 차리고. 근데 내신은 그 1학년 때 망쳤던 게 2학년 때 올린 거를 깎아먹는단 말이야, 어떻게 보면. 그리고 어쨌든 요 반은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실력이 좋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니네가 열심히 하면 어쨌든 최소 3등급 안에는 들 수 있는 반이야. 근데 열심히 안 하면 3등급에 못 들어요. 그리고 3등급 못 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 그지? 선생님의 목표는 1등급이지만, 그지? 선생님이 말했잖아. 근데 1, 2, 3등급은 실력은 비슷하다고. 선생님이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3등급 안에 들 수 있다는 건 니네가 미친 듯이 하면 1등급도 될 수 있다는 거야. 내신은. 왜냐면 어쨌든 설명하는 거 알아들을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그거 적용할 수 있을 정도 되고, 그죠? 그리고 내신은 어차피 범위가 있는 거를 여러 번 반복하면 돼. 솔직히 말하면 그 반복이라는 건 거의 암기할 정도로 니길니길하게 보라는 거예요. 계속. 포인트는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3등급이 안 나온다? 3등급 그 위로 올라가는 건 니네가 열심히 한 거지만 3등급 밑으로 만약에 3등급이 안 나온다? 그리고 막 70점대, 막 60점대 이렇게 나온다? 그거는 니네가 안 한 거야. 그건 선생님 탓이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선생님이 판단했을 때 니네는 3등급 안에 들어야 되는. 그리고 그 대신 3등 안에 못 드는 건 뭐냐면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라고. 그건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해시켜주고 요게 중요한 문장이야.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1학년 때 거는 특히 2학년 때부터는 모르겠지만 2학년 때 것도 뭐 비슷하지만 1학년 때는 보통 서술형이 뭐가 나올지를 거의 다 알 수 있어요. 그건 나만 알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학원 선생님들이면 어느 정도 경력이 있고 경험이 있으면 알 수 있을 거야. 이거 서술형 나올 것 같다. 중요한 구문들이 딱딱 눈에 띄니까. 근데 선생님이 그런 얘기까지 했단 말이에요. 야, 이거 안 나오면 선생님 저기 뭐야, 나 이거 이제 강사 생활 안 한다고. 애들 가르치는 일 안 한다고. 까지 했는데도 안 외우는 새끼가 있다고. 이거 그대로 나오니까 이거 나오면 제발 써라 라고 하는데도 안 외우는 인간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뭐예요? 근데 선생님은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이거야. 아니, 학원을 다니는데 더군다나 고등학생이나 중학교 때야. 아유, 학원 다니고 공부하기 싫어도 어쨌든, 그지? 공부하기 싫어도 내가 저거잖아. 엄마가 아빠가 막 보내고 뭐 무서워서 가고 뭐 친구들 다 다니니까 가고. 근데 고등학교 때는 아니잖아. 니네 인생이야, 니네 인생. 그리고 선생님은 거기에 조력자고, 조력자. 그지? 선생님이 요거 나온다고 했는데 안 외운다? 그건 니네 탓이죠. 왜 그런 걸 안 해? 수행평가도 똑같아. 단어 수행 이런 거 똑같아. 단어 수행은 솔직히 100점 맞아야죠. 100점. 왜? 그건 시간만 투자하면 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학교에서 단어 수행 있어. 뭐 단어 막 아무리 많이 주건 1000개를 주건 10,000개를 주건 그게 중요한 거야. 그 마음가짐. 내가 1000개를 주건 10,000개를 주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가지고 100점을 맞겠다라는 거. 그리고 처음에 100점을 못 맞을 수도 있겠지. 그지? 너무 많으면 범위가. 근데 그거는 다 똑같은 기준이잖아. 그 정도의 열정은 있어야 된다 이거지. 3등급까지는. 3등급 잘하는 거예요? 몇 프로까지라고? 27%. 그지? 100명이라고 치면 27등이에요. 200명이라고 치면 54등, 54등? 27, 14 맞나요? 54등 맞나? 64등? 뭐죠? 54등 맞죠? 54등까지고 200명이라고 치면. 우리 친구들이 3등급 밖으로 밀려나가면 몰라! 각 학교에 공부 잘하는 애들이 너무 갑자기 이번에 많이 몰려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 알겠어? 어쨌든 3등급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인데 기본 능력은, 알겠어? 아예 못하는 거 아니고 어느 정도 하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 주 토요일 날에는 이 목요일이면 요거 진도가 끝나요. 알겠지? 목요일이면 진도 끝내고 독해는 토요일 날에는 그거 마지막 거 할 거잖아. 천일문. 그리고 나머지가 4번이 남더라고. 28일까지. 그래서 3월 1일 전까지. 됐어? 자, 그 4번 동안에는 뭘 할 거냐면 요 천일문 저걸 할 거예요. 그 복습을 할 거야. 복습. 근데 그 복습은 뭐냐? 내신을 위한 문법과 중요 구문을 다시 한번 보는 거야. 요런 거 서술형으로 이렇게 나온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게. 자, 근데 그거 시스템은 어떻게 가냐면 선생님이 범위를 정해줄 거야. 예를 들어서 화요일 날에는 여기 챕터 1에서 4까지 한번 공부해 와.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뭐 이렇게 문제식으로 나갈 거예요. 문제식으로. 그래서 문제 같이 풀면서 선생님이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 거야. 알겠지? 서술형이랑 문법 문제식으로 나가면서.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럼 준비를 어떻게 되냐? 요 책에 있는 필기와 그 제일 좋은 건 선생님이 챕터 1부터 챕터 4까지야. 그러면 거기 있는 예문을 한번 쑥 읽어보면 돼요. 내용 보면서. 그리고 그거에서 더 참고가 될 수 있는 건 뭘까? 내가 지금까지 한 거 이거 파일에 다 해석한 거 다 넣어져 있잖아. 그지? 그리고 거기 선생님이 틀렸다고 한 거 다 체크돼 있잖아. 숙제를 열심히 했다면. 그죠? 그리고 안 한 부분도 있겠지. 근데 그거는 어쨌든 뭐 영상이 됐건 뭘 참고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쭉 공부를 해보세요. 알겠어? 그리고 선생님이 문제 주고 문제 문법이랑 서술형 문제 쓰는 거, 그러니까 영작 문제죠. 어떻게 보면 영작 문제. 그러니까 그거 한번 같이 풀면서 기본 내용을 다시 한번 쭉 갈 테니까. 알겠어? 어. 영어는 반복이야. 그리고 영어는 지금 저기 삼성 영어가 없어져서 그런데 삼성 영어가 있을 때 거기 써져 있었던 거 뭐예요? 영어는 훈련이다. <laughs> 알겠어? 영어는 훈련이야. 그러니까 반복이에요. 반복. 거기서 훈련이라는 건 여러 번 반복하면 암기가 되잖아. 그 암기하는 훈련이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암기를 하면 이해가 돼. 솔직히 말하면. 수학도 그렇고. 이 공부라는 게 신기하게 암기를 하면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되던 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잘 니네가 느껴보고. 중학교 때까지 내가 중학교 때 노력으로 잘하던 거 있지? 알겠어? 근데 고등학교 때 그 노력만 하잖아? 그러면 4등급 바뀌라고. 그 노력을 하면 4등급에서 시작하는 거야. 중학교 때 했던 노력이면.
뭔 말인지 알겠죠? 왜? 선생님 얘기해줬잖아. 중학교 때 A 등급은 90점 이상이면 A 등급 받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게 20%에서 30%야. 많으면, 많은 학교는 30%. 그지? 영어도 그러니까 20%까지가 A라고. 그러니까 30%일 수도 있잖아. 그럼 내가 중학교 때 계속 A 받았던 친구도 고등학교에서 4등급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죠? 27% 바뀌니까 어떻게 보면 4등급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 1등급, 2등급 되는 거죠. 3등급, 3등급 안에 되는 거지. 열심히 하세요. 알겠지? 자, 33번 봅시다. 자, 여기서 one은 뭐예요? 일반 사람이잖아. 불특정한 사람. 그지? 자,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해석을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지? 자, 뭐야? 그래서 that 이하라고 주장할지도 몰라. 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누군가는 이렇게 해도 되고, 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선 이것 때문에 그래. 우리 친구들 이거를 잘 적용을 못해요. 자, 접속사 that인데 접속사 that 다음엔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 그러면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에요, 원래는. 그지? 근데 이제 이 목적어절을 쓰일 때는 주어가 동사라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말로 할 때는 자연스럽게 갈 수도 있어. 왜냐면 that절 뒤에 내용이니까, 내용. 알겠지? 자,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주장할지도 몰라. 주어가 동사라고 주장할지도 몰라. 자, 그래서 뭐야? 대중은 저널리스트한테 의존해. That 이하와 같은 방식으로. 자, 환자들이 의사들한테 의존하는 방식으로. 그죠? 자, 그래서 저 앞에 있는 one은 사람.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는 누군가는 뭐 이 정도로 해석할 땐 그렇게 해줘도 되고 안 해줄 수도 있고. 그죠? 우리가 자, 그 다음에 34번은 either A or B예요. 그리고 여기서 A하고 B는 얘죠. A, B. 그 다음에 선생님 밑줄 두 개를 친 게 공통구문인 거죠? 자, 그래서 뭐야? They have switched wholesale to aspects of free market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 그들은 자유시장의 측면으로 완전히 바꿨다. 이거 하나. 또는 그들은 have adopted 자유시장의 측면을 채택했다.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완전히 바꿨거나 일부를 채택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라고. 이게 공통구문이니까 해석은 우리 친구들 하면 되지만 이 공통구문이라는 거 볼 줄 알아야 돼. 태정, 태정, 이어팟, 이어팟.
김하영 알아요? 김하영? 선생님 요즘 좋아하는 김하영. 누구죠? 이 별명이 뭐였지? 맑은 광명인가? 뭐지? SNL 니네 못 보나? 보잖아. 아이팟을 꽂아야 집중이 잘 됩니다. 몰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요 희린이가 이걸 못 썼나 이걸 못 썼나? 둘 다 못 썼나? 자, 희린은 accept 뜻 몰라요? Accept 몰라? 그래, 받다, 받아들이다 이거잖아. 그러면 acceptance잖아. 그럼 명사형이잖아. 그죠? 그럼 받아들임이죠. 받아들임. 받아들임이라는 게 뭐야? 수용, 수용. 자, 나는 너의 의견을 받아들일게. 나는 너의 의견을 수용할게. 뭐 이런 거잖아. 받아들임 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spread는 뜻이 뭐죠, 우리 친구들? Spread. 몰라요? Spread?
퍼지다.
퍼지다. 근데 wide가 붙은 거야. Wide, 널리 퍼지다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이제 형용사로 쓰이는 거니까 널리 퍼진 이거죠. 왜 단어를 왜 처음 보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하면 돼? 자, 자유시장 시스템에 널리 퍼진 받아들임에도 불구하고잖아. 그죠? 그러니까 자유시장 시스템을 많이 받아들임에도 불구하고잖아요. 내용적으로는. 그지? 자, 마켓은 자, rarely는 우리 저번에 부정했죠? 거의 뭐뭐하지 않다 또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이거야. 그 다음에 be left죠? 그러면 이때는 뭐야? 떠나다는 뜻이 아니라 남기다는 뜻이야. 그지? 그러면 거의 남겨져 있지 않대. 완전히 뭐하게? 자유롭게. 그리고 이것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완전히 해다가 not이 붙잖아. 그러면 이것도 부분 부정으로 해석해주면 더 좋겠죠? 완전히 자유롭게 남겨져 있는 건 아니야 이거죠. 그지? 더 정확하게 하면, 구문에 맞게 하면. 자, 그 다음에 요 예문을 밑에랑도 연결되니까 선생님이 요 예문을 능동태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요 예문 알겠어? 저기 free가 왜 자유롭게 라고 해석이 되는지. 자, 봐봐. We left market Free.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지금 5형식이라 그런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우리는 시장을 자유롭게 내버려 두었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수동태로 되면 어떻게 돼요? Market were left free죠. By us 이거고 by us고 빼더라도, 그죠? 그래서 be pp 형용사잖아. 자, 여기 자유롭게라고 하지만 ly 안 붙이고 보어자리니까, 그죠? 그래서 시장은 자유롭게 남겨져 있었다가 되는 거죠. 그지? 근데 이제 여기 부정어, 그 다음에 entirely 들어간 거고 부사 들어간 거고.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놓고. 자, 여기는 자, inflation risk는 refer to 알아야 돼요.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언급하다. 여기는 as B는 없지만 그냥 언급하다는 뜻이야. 자, 뭐를 언급하는 거래? 불확실성을 말하는 거래요. 그지? 자, 그 다음에 regard도 regard A as B 할 때는 A를 B라고 여기다. 근데 regarding 쓰였을 때는 얘는 about이에요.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대해서. 자, 뭐에 관한 불확실성을 말하는 거래요? 미래의 실제 가치. 자, 이때 one도 누구예요? 사람이죠? 누군가의 투자에 대한, 어떤 사람의 투자에 대한 미래 실제 가치에 관한 불확실성을 말하는 거다. 이거죠. 언급하다. 그래서 자, 저 inflation risk라는 단어를 정의해 주는 거잖아. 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자, 지금 여기도 봐봐. 여기 콤마가 안 지켜져 있지만 여기서 끊어야죠. 왜? There is there are 있잖아. 그리고 얘는 뭐야 지금? If pp야. 저 if를 써준 거지만 분사구문이에요. 그죠? 여기서 우선 이거는 우선 여기서 끊을 줄 알아야 돼. 왜냐면 새로운 문장이 나왔잖아. 그죠? 이 마침표인데. 그러면 어쨌든 이 if절 있고 주어 동사 있는 거니까 저기서 끊을 줄 알아야지. 자, 그래서 저거 해석해보면 만약 터치되지 않은 채로 남겨져 있다면 이거죠. 자, 항상 은행 계좌에는 100달러가 있을 거야 이거죠. 그지? 오케이? 자, 근데 저기도 보세요. 선생님이 이 예문을 해볼게요. We left 100달러 untouched. 자, 이거랑 이거랑 지금 구조 똑같아요. 우리는 시장을 자유롭게 내버려뒀어. 우리는 100달러를 터치되지 않은 채로 내버려뒀어. 이거잖아. 자, 여기는 지금 형용사 온 거고 여기는 뭐 온 거예요? PP 온 거잖아. PP. 그지? 5형식에서.
He made the car cleaned. 그는 그 차가 청소되도록 만들었어. 우리는 100달러가 터치되지 않도록 만들었어. 내버려뒀어. 이거잖아요. 그럼 얘도 수동태로 바꿔볼까요? 100달러 was left untouched by us야. 그죠? 오케이? 그래서 100달러는 터치되지 않은 채로 남겨졌어요. 그지? 자, 그래서 여기도 뭐 생략된 거예요? 분사구문이니까 it is가 생략된 거잖아. 그래서 be PP PP야. be PP PP가 이 구조가 어려운 거죠. 우리 학교 시험에서 만약에 학교 내용에서 이런 거 나온다? 요건 100%야. 서술형이 됐건 어법이 됐건 뭐가 됐건 100% 나오는 거예요. 알겠어? 우리 친구들이 해석은 하더라도 구조 파악을 하긴 힘든 부분이니까. 알겠어? 자, 그리고 이 it이 가리키는 건 이제 100달러인 거죠. 100달러가 터치되지 않은 채로, 건드려지지 않은 채로 남겨진다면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구조 파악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우선은 여기가 생략이 된 거죠. 자, 앞에서부터 해보면 너는 단지 그 제품의 절반만을 구입할 수 있어. 뭔가 끝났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잖아. 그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could have pp죠. could 뭐뭐일 수 있다. 근데 have pp가 붙었어. 그럼 과거 아니야? 과거랑 관련된 거. 그죠? 자, 너가 샀을 수 있는 제품이죠. 그지? 요거를 살려주면 1년 전에 너가 샀을 수 있는 제품의 절반만을 구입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36번은 자, 여기 have가 나왔어요. 우선 명령문이고. 자, poke가 여기선 동사로 쓰인 거야. 찌르다라는. 그래서 동사 원형이죠? 어, 그러면 얘가 가지다가 아니라 뜻이 뭐가 돼야 돼? 사역동사잖아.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리고 얘도 오형식이니까 얘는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누군가가 너를 찌르게 시켜, 찌르도록 시켜. 등을 한 개, 두 개, 세 개의 손가락으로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With your eyes closed. 자, 너의 눈을 감은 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 구조대로 하면 뭐야? with 목적어 pp야. 이때 목적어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는 게 더 이 구문대로 하면 뭐야? 너의 눈이 감긴 채로 해라 이거죠. 그 감긴 채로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콤마는 있지만 so that 붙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거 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되고 그래서 뭐뭐 한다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아니면 너가 얼마나 많은 손가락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모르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모른다 뭐 이렇게 상관할 거예요. So that은 그래서 또는 뭐뭐 뒤에 거 하기 위해서 두 개가 내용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여긴 둘 다 되는 거니까. 됐어?
자, 화장실만 갔다 오세요.